조로건의 팟캐스트에서 대화를 나눴는데 이슈가 있어요. 길거리 싸움에서 주짓수가 쓸모없어 보인다.
아,
You got to have the ability to knock somebody out if you had to and not do jujitsu.
뭐 이렇게 들으면 주짓수가 하나씩 약해 보이지만 주짓수를 배운 사람이 전투 상황에서 기본적인 판단력은 있어요. 지금 이제 밑에 사람이 뭐 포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아는 사람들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네.
주짓수의 장점은 실전성 최강이면서 다만 좀 1대1에 좀 특화된 그런 무술이 아닌가 저는. 네, 안녕하십니까. 매미킴 TV 파이터 연구소 김동현입니다. 주짓수와 유도 전문가분들 모셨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짓수 전문가 최한기입니다.
오왕기 관장님이라고 오셨.
네, 아.
<laughs> 네, 오왕기 관장님.
그래도 제 밑에 누가 있다라는 게 행복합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살짝 그 위에 걸쳐있는 육석현 선수.
예, 예, 육석현입니다. 예.
왜 이런 성이 바뀌었는지는 제 영상을 보시면 <laughs> 아실 건데, 자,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라운드 전문가 고석현입니다.
네, 부산체고 유도부 주장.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부산체고 유도부 주장인데 저한테 졌습니다.
아, <laughs>
<laughs>
이거 다시 한 번 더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 예.
아, 점점 약해지길 기다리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심판을 정식적으로 이제 초빙한 다음에,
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얼마 전에 에디 브라보.
아, 예, 오.
오, 뭐 에디 브라보 하면은 레전드인데 러버가드를 만든 사람인가요?
주짓수 레전드죠. 예. 그렇죠.
거의 만들었죠.
예, 창시자죠, 창시자.
창시자. 뭐 또 어마어마한 사람이죠. UFC 해설가이고 주짓수 블랙 벨트까지 간 조로건
또 에디 브라보의 또 제자입니다. 예, 예, 예.
제자구나. 그래서 조로건의 팟캐스트에서 대화를 나눴는데 이슈가 있어요.
어떤 이슈가 있나요?
내용. 길거리 싸움에서 주짓수가 쓸모없어 보인다. 주짓수를 이렇게 오래 했던 사람이
You got to have the ability to knock somebody out if you had to and not do jujitsu. In a real life altercation, getting on the ground is not the best idea. Or like three dudes. No way you're going to be three dudes with jujitsu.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까지 말이 안 돼요.
예.
주짓수가 길거리 싸움에서 거의 전 최강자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원펀치 한 방으로 끝나는 경우 있지만 대부분 한번 눌러붙잖아요.
그렇죠. 예, 달라붙죠.
그때 주짓수를 배운 사람과 안 배운 사람은 거기서 끝나잖아요.
예.
근데 이 말 들어보면 일리가 있어요. 길거리 싸움이 꼭 1대1로 싸우나? 다수와의 싸움이 붙을 수 있어. 그래서 에디 브라보의 지적. 예를 들어 3대1로 불량배들에게 자신을 보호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라운드 가는 건 좋은 판단이 아니다. KO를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무술, 예를 들면 복싱이나 킥복싱, 태권도 이런 무술을 연마했다면 가능하다. 저희가 예전에 영상 분석해서 보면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3명, 4명하고 둘러싸여 있는데 참아요. 딱 엘리베이터 문 열리니까 나가서 등 돌려서 좁은 엘리베이터 문을 두고 1대1로 해가지고 원펀치로 다 한 3초 만에 다 KO 시켜요. 근데 주짓수는 그런 게 안 되니까 에디 브라보가 이런 지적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얘기 들으니까 어때요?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laughs> 주짓수가 좀 다수에는 좀 약할 것 같아요.
저도 그전까지는 내가 최강인 줄 알았지만 여러 사람하고 <laughs> 붙어보니까 1대1에만 강하다. 1대1에만 최적화된 운동을 했다 우리는. 그래서 조로건이 또 바로 얘기를 합니다. 한 명을 먼저 KO시키면 보통 다른 일행들은 약간 쫄아서 공격할 엄두를 내지 못하는데 이런 기선제압의 효과를 낼 수가 없다 이건 거예요. 주짓수는 한 명 눌러붙고 잡아서 기절시키고 뭐 하는 데까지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틀린 말을 한 게 아닌 거죠.
시간이 좀 걸리죠. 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 것 같은지.
실전 최강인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상대방을 이렇게 한 번에 딱 제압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좀 걸려요. 그래서 1대1에는 강할 수 있지만 다수에는 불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일단 맞는데 좀 더 들어볼게요. 그래서 이소룡은 1959년, 와, 이때 이런 말을 남겼대요. 길에서는 1년 동안 복싱이나 레슬링을 배운 사람이 평생 수련해온 무술인을 이길 수 있다.
당랑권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때는 아무래도 주짓수가 없었으니까, 예.
<laughs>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제가 봤을 땐 지금 이 말이 그냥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때는 제가 봤을 때는 거기까지 깊이 생각 안 하고 대표적인 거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냥 대표적인 걸 얘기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뭐 이렇게 들으면 주짓수가 하나씩 약해 보이지만 주짓수를 배운 사람이 전투 상황에서 기본적인 판단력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내가 안 될 걸 아는데 무식하게 주짓수 배웠다고 주짓수만 가지고 고집하나? 그렇잖아요. 예. 조로건하고 에디 브라보가 물론 맞는 말은 했지만 굳이 이렇게 극적인 상황을 비교해서 주짓수를 좀 낮게 볼 필요가 있었을까? 저는 그런 느낌? 3명, 4명 몽둥이 돌고 있는 사람한테는 복싱이 최고의 선택은 아닌 것 같다. 검도가 최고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뭐 어쨌든 저도 조로건 에디 브라보 의견에 동의를 하지만 그럼에도 3대1, 4대1 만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난 1대1 만나니까 너 1대1 붙자 이럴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건지?
처음에 일단 복싱으로 <laughs> 처음에 복싱으로 붙어야죠.
아, 복싱으로? 아, 복싱으로?
예. 복싱으로 일단 한 명 가볍게 눕히고, 예.
그 2명 남았어요.
그 다음 한 명 킥으로 눕히고, 킥복싱으로, 예.
킥으로? 네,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한 명은 주짓수로 이제 제압해야죠.
그러니까 이 정도의 판단력이 있다 이거죠. 네. 복싱한 사람도 엘리베이터 안에서 안 싸우잖아요. 왜냐? 아무리 딸리려고 해도 옆에 사람이 붙어버리고 거리가 좁기 때문에 안 때리잖아요. 딱 나와서 돌아서 주먹을 쓰는 것처럼 그 정도의 판단력이. 주짓수 한 사람도 옆에 2명인데 안 봐, 안 건다고. 그죠?
예.
근데 복싱 챔피언들이면 어떡할 거예요? <laughs>
와, 이 정도 좀 너무 센데요?
저는 이럴 것 같아요. 딱 붙잖아요. 3명 붙었어요. 가장 먼저 가장 세 보이는 사람. 그러면 이분을 먼저 잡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분이 제일 뒤에 있으면 어떡합니까?
그러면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분 앞으로 가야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아유, 어디 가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밀려서 그냥 앞으로 가.
뒤로 가지 마. 안 돼. 계속 막고 있습니다. 예, 예, 일렬로 계속.
일렬로?
어디 삐집고 들어가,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죄송합니다 하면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로 낭심을 갖다 <laughs> 여기로 낭심을 쳐야 돼.
아, 이걸로 예.
예.
주짓수랑 전혀 상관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주짓수가 아닌 이제 길로.
예, 이거 주짓수가.
여기로 내 뒤통수 보이면 안 돼. 내가 뒤로 누워.
오, 오.
그래서 뒤에서 여기서 잡히잖아요.
여기 잡혀 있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10초면 되거든요.
예.
어차피 기본 방어를 못 할 거예요.
예.
그래서 거의 초크 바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기절시켜. 거품 나오고 눈 하얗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 숙이면서 밀어내고 들면은 어느 정도 겁먹을 건데,
야, 계속 때리고 있을 것 같은데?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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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럼 이 사람 얼굴 일로 보고 여기 때려 그럼. 그 다음에 <laughs> 주짓수의 장점은 엄청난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뭐 관절 정도 좀 뭐 꺾이거나 진짜 심해야 기절.
근데 지금 영화 시나리오 쓰시는 <laughs> 상황이.
네.
초크 이런 기술들은 상대방을 안 다치게 하면서 손쉽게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네. 눈 막 흰 동자 보이는 거 괜찮나요?
아유, 기절하는 거 뭐 흔한 일이잖아요.
네.
예.
아, 체육관장이면 기절하는 게 흔한 일이세요?
그러니까. 예? 흔한 일이죠.
일산 비스트짐에서
체육관에서. 예, 기절하면, 기절했네? 얼른 깨워주고. 잘 잤어?
일반 간원인들도.
잘 잤어?
초등학생 뭐 여성분들도 다 <laughs> 이렇게 기절 다 해요?
아니, 초등학생들은 안 되죠. 기절 한 번씩 다 경험해봐요.
아, 그래요?
아니에요? 다 경험해보셨잖아요.
저희 체육관은 기절 절대 안 해요.
예, 저희 체육관에도, 아, 저희는 체육관 없지만 지금 다닌 체육관에도 아니, 아닙니다.
예. <laughs> 어디서 몰래 체육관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체육관 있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신사동 고릴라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신사동 고릴라짐에서는 어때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laughs> 맨날 스파링하기 전에 말합니다. 세게 하지 말라. 그리고 이건 자존심 상한 문제가 아니니까 탭을 쳐라. 그렇기 때문에 방지를 하죠.
아, 고석현 선수랑 스파링하다 10전이 나갔잖아요.
아예.
아, <laughs>
<laughs> 두 달 전에.
예,
세게 하지 말라면서 이건 뭔가요?
세게 하지 말라 했는데 그때 좀 많이 흥분했던데?
그때 조금 흥분을 많이 해가지고 이 기회가 많이 없을 것 같아서 기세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래 됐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막 후 하면서 앞다리를 세게 빡 걸더라고요.
예. 예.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아, 그래요?
예.
네.
저희 킹콩짐에서는 그렇게 안 합니다. 아, 고릴라 짐에서는 예, 그렇게 안 합니다.
킹콩짐에 고릴라짐에서는 저희가 한번 영상을 보면은 주짓수
예.
네.
블랙벨트가 마약 중독자가 성기를 보여주며 딸을 위협하자 상대를 제압하는데 인터뷰를 했습니다. 나는 경찰을 사랑하지만 그들이 항상 우리를 구할 수 없다.
맞는 말이네요.
아, 그건 맞는 거예요.
네, 맞는 말이죠.
초동 조치라고 하나요? 그 조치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걸 제압은 해야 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주짓수 블랙 벨트 민머리가 성기 보여준 정신병자인데 약간 배운 것처럼 약간 오, 기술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Takedown 시켰죠?
네.
네, takedown 시키고 지금 머리를 제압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지금 이제 밑에 사람이 뭐 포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아는 사람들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네. 저 블랙 벨트가 맘만 먹었으면 아마 때렸다면 더 큰 치명타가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두 번째 영상도 한번 볼게요. 오랜만에 보는데, 자, 주짓수 도장인지 모르고 킥보드를 훔친 좀도둑. 이야, 킥보드를 훔친다. 이 킥보드 훔치는 건 초등학생 아닌가요? 주짓수 체육관이, 오, 뒤로 돌아왔는데 주짓수 체육관인 거 알죠, 이미?
오, 네.
보충제 통 보이죠?
네.
뒤에 지금, 오, 뭐야.
이건 MMA 체육관 아닌가요?
MMA 체육관인데?
네.
이거 뭐 어떻게 알고 들어온 거야, 이거?
오, 킥보드를 들고 지금
연인 사이.
여자랑? 아, 이거 뭐 좀 이상한데?
도망가네요. 네. 지금 손을 아주 완벽하게 제압했네요.
아유, 뭐, 예, 팔까지 잡고.
네. 네.
아, 그래서 어쨌든 그 영상을 봤을 때 주짓수의 장점은 실전성 최강이면서 상대를 다치지 않으면서 완벽하게 제압을 하는, 다만 좀 1대1에 좀 특화된 그런 무술이 아닌가 저는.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오늘 영상을 최종적으로 딱 정리! 한 줄로 얘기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죠. 최강의 무술은 뭐냐 했을 때 최강의 무술이란 건 사실은 뭐 많이 배운 사람이 강한 거죠. 뭐. 그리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는 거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런 거 궁금했으니까. 근데 그 이상 너무 화내서 싸울 필요는 없다.
네.
네, 정답은 없기 때문에 안 싸우고 피하고 이런 게 최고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달리기가 최고의 무술이다.
<laughs>
어쨌든 다른 거 저희가 또 영상이 또 들어오면 여러분들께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터 뉴스 김동현입니다. 감사합니다.